달고 계시겠습니까? 이 제1야당이 이런 문제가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민주당 입장에도 참 답답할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안철수 원장 입장에서 보면은 반대로 민주당이 원하는 것처럼 민주당 간판을 달고 나가가지고서는 지금까지의 행보에 일관성이 없단 말이죠. 국민의 소명을 받고 국민의 후보로 내가 나간다. 여야가 다 아니기 때문에 정치를 쇄신하기 위해서 나간다. 오죽하면 대통령이 목적이 아니라는 얘기까지 했어요. 정치 바꾸는 게 목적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정치 바꾸는 게 목적인데 기존 정당인 민주당 간판 달고 나가라. 민주당에서 지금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민주당은 민주당 간판이 아니면 지금 참 그 어려운 상황이다 이 말이죠. 민주당 간판으로 안 나가겠다는데도 민주당이 만약에 후보 안 낸다. 그러면 그거는 정말 그 정당 간판 내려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 상황이
저는 정말 그렇게 말씀하시면 상황을 호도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니 호도가 아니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그건 너무 극단적인 이야기죠.
야, 그래요?
예, 그렇죠.
아니 근데 안 그러면 어떻게 그 대통령 후보를 못 내는 정당이 의원 국회의원 128명인가 그렇죠. 128명을 갖고 있는 정당이 대통령 후보를 독자적으로 못 낸다? 전 세계 정당사에 이런 정당이 있습니까?
자, 뭐 정당 대통령 후보를 못 내는 정당들 많이 있죠.
네, 한번 보실까요? 아니 128명이나 가진 제1야당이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제1야당이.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습니다. 그 서울시장 후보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게 민주당이 과연 후보를 못 낸 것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진 아주 좋은 아들을 얻었다 이렇게 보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결과적으로 민주당의 타이틀을 가지고 계시는 것이고.
바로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번에 안 교수를 만날 때도 민주당이 먼저 뭐 안 교수를 만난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또 박원순 시장이 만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다라고 한다면 민주당이 서울시장 후보를 못 냈다. 저는 이 말은 전혀 맞지 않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특히 이제 박원순 시장이 저는 굉장히 좋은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보면 박원순 시장은 소위 시민사회 세력으로 정치권에 들어가서 단순히 자신의 영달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소위 정치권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동안의 자치단체장들은 어쨌든 뭐 기념비 이런 것들을 세우기 위해서 건축, 토건 이런 중심으로 갖고 이 때문에 뭐 지금 자치단체들이 가지고 있는 재정 적자라고 하는 게 대부분이 토건 사업들 때문에 그런데요. 근데 지금 오히려 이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게 이제는 토건이 중심이 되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데서도 오히려 시민들이 조금 더 편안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겠다 라고 하는 지금 것을 하고 있고 이 때문에 오히려 시민들이 좀 환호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뭐 민주당이 정말 좋은
아니 제가 조금만 말씀 좀 드리죠.
아니.
제가 아까
양아들을 데리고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잠깐만요.
그래, 먼저 하시고 그럼 제가.
저기 우리
예.
네.
김민정 교수님 얘기에 도저히 동의가 안 되는 부분이 뭐냐면, 아까는 뭐라 그러셨냐면, 민주당도 싫다, 새누리당도 싫다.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기존 정당에 속하지 않는 새로운 정치 패러다임을 만들기 위해서 시민사회 후보로 나오신 분이다. 그렇게 하셨는데 그분은 되시자마자 민주당으로 들어가 버리셨단 말이죠. 그분이 처음에 국민들께 표를 얻기 위해서 얘기하신 것처럼 시민사회 후보로 새로운 정치를 만들겠다고 그러면 다 기존 정당 본인이 부정하시고 썩어서 안 들어간다고 얘기하신 그 정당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과연 새로운 정치, 기존 정당을 배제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려고 하신 것인지 아니면 그냥 국민들이 보기에 기존 정당들 싫어하니까 싫어하는 그 표를 모아서 당선이 되려고 하신 것인지 구분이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예, 제가 조금만 더 붙일게요.
그리고 잠깐만 한 가지만 더.
예.
토건 사업 얘기를 하셨는데 수많은 250명 정도의 단체장 중에 토건 사업을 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건 여야 구분도 없어요. 새누리당에도 하는 분도 있고 안 하는 분도 있고 민주당에도 하는 분 있고 안 하는 분이 있고 이런 걸 가지고 기존 정당 정치의 잘못 때문에 토건 정치를 했다라고 얘기하는 건 너무나 심한 논리적 비약입니다. 그거는 기존 정당 정치 안에서도 토건 사업 안 하고 얼마든지 소프트웨어로 시민들의 삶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단체장들이 있습니다.
조금만 제가 덧붙여서 하고서 이제 기회를 드릴게요. 그 아까 그 시장님이 박 시장께서 지금 잘하고 계시다라고 보는 분들도 있고요. 뭐 저도 뭐 상당히 신선하다라고 하는 느낌은 있어요. 여러 가지로. 그런가 하면 또 반대로 자, 지금 이것이 지금 당장은 좋아 보이지만 지금 우리 서울시라는 게 인구 1,000만의 도시입니다. 그러면 숱하게 많은 여러 가지 이 인프라스트럭처에 대한 우리 이 도시 기반 시설에 대한 유지 보수 문제, 새로운 거 해야 되는 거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서울, 근데 이것을 다 지금 예산을 깎아내 가지고 잘라내서 지금 여러 가지 양극화 해소나 이런 거 하고 있다 이 말이죠. 지금 당장은 좋아요. 그런데 이게 앞으로 몇 년이 지나면 그러면 이것이 다시 부메랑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어요. 역대 시장님들이 뭐 말씀하신 것처럼 지방 일부 그런 분들도 꽤 있어요. 전시성 사업 이런 거 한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뭐 예를 들어서 이명박 대통령이 청계천 사업 했다 이 말이에요. 그거 해가지고서 돈 썼다고 그렇게 저기 하지만 지금 청계천 때문에 얼마나 시민들이 좋아하고 그 관광객